잠원 26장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닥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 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자먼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자먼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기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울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성관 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다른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배속 깊은 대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토끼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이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의 치일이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잠원 26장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의 은혜가 충만하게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미련한 자가 되지 말아라. 그리고 게으른 자가 되지 말아라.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나오는 언어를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스스로 지혜로운 자로 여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한 16절의 말씀에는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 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지혜로운 일곱보다 스스로가 지혜롭다라고 생각하고 여긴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게으른 자는 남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교만한 자의 모습을 뜻하고 있습니다. 저 우리 모두는 게으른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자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나오는 언어를 조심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4절입니다. 원수는 입술로는 꿈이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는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원수와 같은 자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으로 우리의 입술로 정직과 또한 아름다운 우리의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잠원 26장의 말씀을 통하여 미련한 자가 되지 않고 게으른 자가 되지 않으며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생명을 살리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되어 주신 그 은혜의 선물을 오늘 하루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는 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